네, 안녕하세요. 오수학의 루틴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차원에 대한 추가적인 내용인데요. 바로 이제 4차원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어마어마한 긴 영상은 아니고요. 짧게 준비해봤습니다. 왜냐면 이야기가 어렵기 때문이죠. 저는 솔직히 제 생각이나 어떤 평상시 행동들을 굳이 차원으로 표현하자면 3.5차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일반적이진 않은 것 같고, 그렇다고 너무 남과 다르지도 않은 것 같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이런 영상을 준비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4차원에 대한 기본적인, 아주 기본적인 의미만 제가 말씀을 드리고 마치려고 합니다. 자, 0차원, 1차원, 2차원, 3차원, 점, 선, 면, 입체, 이런 것들은 우리가 흔하게 어느 정도는 조금 편하게 이해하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3차원 공간에 살고 있기 때문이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3차원보다 더 하위 차원들은 이해하기 쉬워요. 근데 상위 차원, 4차원은 우리가 겪어보질 않았기 때문에 이해하기 어렵죠. 그래서 4차원을 더해서 이제 4차원을 이제 사전에서는 어떻게 정의를 내리냐 하면은 4개의 차원으로 이루어진 임의의 공간. 그죠? 임의의 공간이죠. 실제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 아무튼 있다 치고 있죠. 왜냐면 우주는 10 또는 11차원으로 이루어졌다고 표현하는 물리학자도 많으니까 말이죠. 자, 4개의 차원이니까 수학적 의미로 따지면 4개의 좌표, 4개의 실수 숫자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렇죠? 저 기호는 임의로 정한 거니까 너무 깊게 받아들이지 마시고요. 3차원이라면 X축, Y축, Z축으로 표현했지만 4차원이니까 축이 하나 더 있으면 되는 거죠. 아주 쉽게 생각해서 말이죠. 그쵸? 자, 이렇게 쉽게 말할 수는 있지만 우리가 상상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우리는 3차원 이상을 겪어본 적이 없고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상상할 수는 없지만 그래서 4차원이 이렇게 생겼을 것이다 라고 2차원상, 즉 면, 화면상으로는 표현할 수 있다, 그릴 수 있다고 보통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말이죠. 자, 이런 개념입니다. 자, 제가 좌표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3차원 좌표입니다. 먼저 X축 좌표를 하나 그리고요. Y축 좌표를 그렸습니다. 그리고 이 X축과 Y축은 당연히 직교, 수직으로 만나야 합니다. 그게 차원의 기본적인 정의입니다. 네. 모든 축들은 수직으로 만나는 게 차원입니다. 차원이 증가되는 방식입니다. 즉 여기까지 2차원이죠. 평면이죠. 그 다음에 하나의 축을 더하겠습니다. 즉 1차원을 더해 보겠습니다. 1차원을 더했을 때도 이 차원에 대한 축은 다른 축과 무조건 수직이어야 됩니다. 당연히 X축하고도 수직이어야 되고 Y축하고도 수직이어야 됩니다. 이 Z축은 말이죠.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쵸? 여러분들은 이 3차원 공간을, 제가 3차원 공간을 이렇게 화면에 2차원 평면의 형태로 그린 겁니다. 그렇죠? 하지만 여기 진짜 보시면 여기 여러분들이 여기 고정관념, 저도 그렇지만 지금 수직이라고 표현했기 때문에 수직인가 보다라고 받아들이시지만 정확하게 그림을 보면 이 지금 요 X축과 Z축이 이루는 요 지금 그림에서 보이는 각이 실제 90도가 맞나요? 90도 아니죠. 90도 좀 더 되죠. 그쵸? 지금 요 X축과 Y축의 그림은 90도가 맞는데 X축과 Z축은 90도로 표현이 되지 않습니다. 그림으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2차원적으로 표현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렇다 가정하고 저게 90도야 라고 그냥 받아들이고 그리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이런 식으로 그린다면 4차원 공간도 그릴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리냐? 자, 당연히 X, Y, Z축의 수직인 차원, 축을 하나 더 그리면 됩니다. 어떻게 그려요? 당연히 이해 안 되지만 그냥 그림상으로는 그렇다 치고 수직이다 치고 그릴 수 있습니다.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하나 그리고 축을 하나 그리고 이 축은 Y축하고도 수직이고 X축하고도 수직이고 Z축하고도 수직이다 라고 표현하고 그리면 됩니다. 그럼 이게 4차원을 2차원 평면상으로 표현하는 거죠. 우리가 모든 컴퓨터 그 자료 찾을 때 보이는 4차원 공간은 다 2차원적으로 표현한 겁니다. 이런 모양이다라고 표현을 했지만 정말 이런 모양인지 진짜로 보지 않아서 알 수는 없지만 이렇게 수학적으로 정의를 내릴 수 있다라고 표현하는 거죠.
어렵죠? 이게 어느 정도 그렇다라고 여러분들이 저는 가정을 하고 받아들이셔야지만 이해가 될 겁니다. 말도 안 되라고 받아들이시면 말도 안 되는 거지만 그럴 수 있다 치면 그럴 수 있는 겁니다. 자, 4차원 도형, 공간이나 도형의 예시를 하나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당연히 우리가 상상할 수 없지만 그림으로는 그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림으로 봐도 무슨 모양인지 알 수도 없을 겁니다. 자, 예를 들면 정팔포체라는 어떤 4차원 도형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도형이냐면 바로 이겁니다. 자, 여러분들 정육면체 아시죠? 주사위. 주사위라는 모양은 3차원 모양입니다. 그쵸? 그 3차원 주사위를 이렇게 펼치면 전개도가 나오죠? 그쵸? 전개도가 어떤 모양인지는 대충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다는 표현을 안 했습니다. 자, 3차원 모양의 정육면체를 펼쳐서 2차원 공간에 표현하는 게 전개도입니다. 그쵸? 즉, 한 차원 낮춰서 표현하는 게 전개도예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지금 요 왼쪽 그림은 전개도입니다. 4차원 도형의 전개도고 오른쪽은 그 도형의 완성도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우리가 정육면체를 떠올리면, 주사위를 떠올리면 면이라는 2차원 공간 6개를 모아서 만든 게 3차원 주사위 모양이죠. 똑같은 겁니다. 4차원도 뭐냐면 3차원 모양, 즉 입체 도형을 접어서 만든 거를, 입체 도형 여러 개를 접어서 만든 거를 4차원 도형이라고 하면 되는 겁니다. 지금 여기서는 정팔포체인데 정육면체 8개입니다. 지금 이게 전개도입니다. 8개를 이렇게 펼치면 이렇게 되는데 정육면체 8개를 접어서 만든 도형을 4차원 도형, 즉 이게 정팔포체의 완성도입니다. 지금 2차원 상으로 표현을 했지만 정확히 어떤 모양인지는 상상할 수 없습니다. 지금 그림으로 봐도 상상 안 되죠? 그죠? 이게 무슨 모양이라 할 겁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무슨 모양이야? 전혀 상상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냥 그림으로 표현하면 이렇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찾아보면, 자, 정팔포체 이제 입체적인, 굳이 입체적으로 표현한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모양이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여러분들 주사위 알죠? 정육면체 3차원 형태인 주사위를 불빛을 투여시켜서 그림자를 만들면 여러 가지 모양의 그림자가 나올 겁니다. 뭐 네모나게 2차원적으로 나타나겠죠. 뭐 정사각형 모양의 그림자가 나올 수도 있고, 이게 좀 비스듬히 비추면 다른 모양, 또 비스듬히 좀 더 다른 모양, 여러 가지 모양이지만 2차원적인 그 그림자 형태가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지금 요 이미지도 그런 겁니다. 자, 이 3차원 아니 4차원이죠. 4차원 도형 정팔포체를 이리저리 돌리면서 이리저리 움직이면서 빛을 투영해서 본다면 이렇게 다양한 모양의 그림자, 3차원 스타일의 그림자 모양이 나타날 거다라고 표현하는 게 바로 이 모양 모습입니다. 네. 이해 안 되시죠? 네, 저도 그렇습니다. 말하면서도 무슨 말인가 <laughs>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대한 제가 이해한 바로는 2차원 도형을 모아서 만든 게 3차원 공간이고 3차원 도형을 모아서 만든 게 4차원 공간 도형의 모습이란 얘기입니다. 이렇게 따지면 5차원, 6차원, 7차원, 8차원도 어떻게든 그릴 수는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해는 되지 않을 겁니다. 이게 바로 4차원이라는 겁니다. 4차원은 정말 이해하기 어려운 분야입니다. 누가 4차원의 생각 가지고 있다? 이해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이건 농담이고요. 네. 아무튼 입체 도형 3차원 공간을 모아서 만든 도형이 4차원이다. 네, 이런 공간에 이런 도형을 여러 가지 방향으로 빛을 투여시켜서 그림자를 만들면 이렇게 3차원 스타일의 그림자가 만들어지고 이 3차원 그림자의 모양은 다양할 거다 라는 걸 이렇게 이미지화 시킨 겁니다. 네. 지금 여기는 보이지 않겠지만 이 정육면체 8개가 접혀 있는 모양이기 때문에 아마 다양한 입체 모양의 그림자, 3차원 스타일의 그림자가 보일 겁니다. 네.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얼른 맞춰야겠네요. 예, 저도 더 이상 깊게 가다가는 어렵기 때문에. 힘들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천천히 도전하세요. 다음에 만나요.